빠르게 팩트만 알아보는 건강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화상 물집 생겼을 때 응급처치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화상을 입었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즉각적인 응급처치입니다. 먼저 화상을 입은 부위를 찬물에 최소 10분간 담가야 합니다. 이것은 화상의 진행을 멈추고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 다음 화상 부위가 물집이 생기기 시작하면 절대 터뜨리지 마세요. 물집은 피부를 보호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신 깨끗한 거즈나 붕대로 부위를 덮어 보호합니다. 만약 화상 부위가 너무 아프거나 크기가 큰 경우 전문적인 의료진을 찾아가야 합니다. 또한 통증 완화를 위해 진통제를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초기 처치가 회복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화상 후 몇 일 동안은 피부가 민감할 수 있습니다. 이때 자극이 적은 옷을 입고 화상 부위를 잘 보호해야 합니다. 화상 부위에 로션을 바르는 것도 피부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면 피부 회복 속도가 빨라집니다. 또한 화상 부위를 긁거나 압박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화상 부위가 붓거나 통증이 심해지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이는 감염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빠른 조치가 합병증을 예방하는 데 중요합니다. 화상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방에서 요리할 때는 항상 조심하고 뜨거운 물이나 기름을 다룰 때는 보호 장비를 착용하세요. 또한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기 제품을 사용할 때도 안전에 유의해야 합니다. 정기적으로 전선 상태를 점검하고 과열된 전기기기는 즉시 교체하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큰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화상 응급처치에 대한 기본 지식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과 함께 응급 상황에 대비한 훈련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화상은 언제 어디서든 발생할 수 있으므로 항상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상으로 화상 물집 생겼을 때 응급처치 방법 건강 가이드를 마치며 더 좋은 정보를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